CCTV에 찍힌 마지막 방문자는 순자 씨입니다.
그날 조용하던 시골 마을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하지만 진짜 진실은 따로 있었죠.
나를 사람으로 대해준 건 순자 씨 하나였다.
작은 친절이 만든 가장 큰 유산. 지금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하고 묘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동네에 늘 혼자 조용히 지내던 80살 박노인이라는 분이 있었어요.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법도 없고 장에 나가도 누구랑 말 섞는 일도 없고 딱 봐도 마음 닫고 사는 분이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분이 세상을 떠난 그날 평소 티끌 하나 안 움직이던 우리 시골 마을이 송두리째 흔들렸습니다. 혼자 살던 노인 하나 갔는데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오늘 그 얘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본 그대로 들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우리 시니어 가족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 놓으시면 앞으로 이런 살아있는 인생 이야기 계속 챙겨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내 이름은 김순자, 73입니다. 남편은 10여 년 전에 먼저 떠나고 지금은 이 작은 마을에서 조용히 혼자 지내고 있어요. 바로 옆집에 박노인 박영호 씨가 살았습니다. 말수가 거의 없던 분이에요. 동네 사람들은 그분 얘기만 나오면 꼭 한마디씩 했죠. 그 양반 성질머리가 원래 저래. 자식들도 다 떠났다더라. 젊을 때 사고도 많았다며. 늘 이런 말들 뿐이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단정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요, 제가 가끔 반찬 조금 해서 가져다 드리면 고맙다는 말은 안 하지만 그릇이 항상 깨끗하게 씻겨서 문 앞에 조용히 놓여 있었거든요. 표현은 서툴러도 정이 없던 사람은 아니었어요. 가끔은 마당에서 일하다가 우연히 눈이 마주칠 때가 있었는데 말도 안 하고 금방 시선을 돌면서도 그 눈에 뭐랄까 쓸쓸함, 미안함 그런 게 뒤섞여 있었어요. 그렇게 몇 해를 지냈죠. 멀지도 가깝지도 않은 거리, 말없이 서로 챙겨주는 사이. 그런데 어느 겨울 아침이었습니다. 영자 아줌마가 식은땀을 흘리며 뛰어오더니
순자야, 박노인 집에 며칠째 불이 안 켜져. 사람도 안 보이고.
말이 끝나기 무섭게 가슴이 철렁 내려앉더군요. 평소 말이 없던 분이라도 아침마다 기침하는 소리, 라디오 틀어놓는 소리, 문 여는 소리라도 들리던 분이에요. 근데 며칠째 아무 소리도. 우린 바로 이장님을 불렀습니다. 남자 몇 분이랑 같이 문을 두들겼지만 아무 대답이 없었어요. 결국 119가 왔고 문을 따고 들어간 소방관이 잠시 후 고개를 저으며 나왔습니다. 방 안 침대 위에 박노인은 조용히 누워 있었어요. 누군가 괴롭힌 흔적도 없고 그냥 홀로 가신 거였죠. 순간 마음이 확 무너졌어요. 아이고, 이 양반 마지막이 이렇게 외로웠구먼. 장례는 조용히 치러졌습니다. 문상객도 몇 안 되고 평소 그분을 챙기던 사람도 거의 없었죠. 그런데 문제는 장례 마지막 날 생겼습니다. 사람들 정리하려는 그때 경찰 2명이 들어왔어요.
여기 박영호 씨 상가 맞습니까? 고인의 집에서 금고가 발견됐습니다.
순간 마을 사람들이 모두 멈췄어요. 금고? 아니, 그 양반이 무슨 돈이 있다고? 에이, 평생 가난하게 살았는데. 평소 박노인을 무시하던 그 눈들이 금세 땀빛으로 변했어요. 어디선가 기대와 욕심이 스멀스멀 올라오는 표정들. 경찰이 말했습니다.
유족이 없기 때문에 이장님과 주민대표 한 분 입회하에 공식적으로 금고를 개봉해야 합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 사람들 시선이 이장님에게로, 그리고 왜인지 저에게로도 몰렸어요. 그때 느낌이 있었습니다. 박노인의 죽음은 단순한 죽음으로 끝나지 않겠구나. 금고가 열리면 이 조용한 마을이 크게 흔들리겠구나. 그 불길한 예감 정말 틀리지 않았습니다. 박노인 장례가 끝난 다음 날 이장님이 내게 전화를 했어요.
순자 아줌마, 오늘 경찰이 금고 연다는데 아줌마도 같이 좀 가주면 좋겠어요.
나는 잠시 망설였지만 박노인의 마지막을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 더 컸어요. 그렇게 이장님 나, 그리고 동네에서 말 많고 시비 잘 걸기로 유명한 상호, 이 셋이 경찰과 함께 박노인 집으로 갔습니다. 집안은 사람이 떠난 뒤 특유의 조용함이 감돌았어요. 금고는 장롱 뒤에서 나왔고 생각보다 무겁고 단단했죠. 경찰이 준비해온 번호를 눌렀습니다. B, 철컥. 금고가 열리는 순간 상호는 숨을 꿀꺽 삼키더군요. 마치 뭐라도 나올 줄 아는 듯한 얼굴로 말이에요. 금고 안에는 돈뭉치 몇 개와 봉투 하나, 그리고 작은 공책 한 권이 들어 있었습니다. 경찰이 먼저 봉투를 열어 유언장을 읽기 시작했어요. 유언장은 길지 않았습니다. 나 박영호는 생전에 나에게 따뜻하게 대해준 김순자에게 작은 보답을 남긴다. 그 한 문장만으로 공기가 확 변했습니다. 상호가 슬쩍 나를 보며 입꼬리를 비뚤게 올렸어요.
순자 아줌마가 제일 잘해줬다. 이거 좀 이상한데?
나는 억울해서 말했어요. 아이고, 난 그냥 반찬 몇 번 가져다 준 것뿐이에요. 그런데 상호는 또 비꼬더라고요.
반찬 몇 번 줬는데 이 정도로 챙긴다고? 좀 수상한데요.
이장님이 그 말을 막았습니다.
상호야, 사람이 죽었는데 그런 말을 함부로 하면 쓰냐?
하지만 상호 얼굴에는 이미 질투와 욕심이 그대로 묻어 있었어요.
그때 경찰이 공책을 조심스레 펼쳤습니다. 공책 속엔 누구 이름 나열 같은 건 없었어요. 딱 두 쪽만 쓰여 있었어요. 첫 쪽에는 박노인의 짧은 일지가 있었습니다. 상호에게 도움을 부탁했지만 매번 말만 하고 약속은 지키지 않았다. 그 문장 하나로 상호 얼굴이 벌게졌어요.
아니, 그건 몇 년 전 얘기고 내가 바빠서 못 도와준 거지.
경찰은 그의 말을 끊었어요.
개인 기록이기 때문에 해석은 각자 하시고요.
그리고 공책 마지막 장에는 정말 짧은 한 줄이 적혀 있었어요. 그래도 끝까지 따뜻했던 건 순자뿐이다. 그 순간 상호 눈빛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질투가 분노로 바뀌는 순간이었죠. 그때 경찰이 또 한마디 했어요.
박영호 씨가 돌아가시기 전날 누군가 집을 방문했습니다. CCTV에 실루엣이 찍혀 있습니다. 지금 확인 중입니다.
그 말에 상호가 먼저 소리쳤어요.
그거 순자 아줌마 아니야? 유언장도 그렇고 이거 다 연결되는 거 아니야?
너무 터무니없는 말이라 숨이 턱 막히더군요. 나는 급하게 손사래를 쳤어요. 아니에요. 난 그날 집에만 있었어요. 그런 거 정말 몰라요. 하지만 상호는 이미 확신한 얼굴이었어요.
그 금고 비밀번호도 아는 거 아니었어? 순자 아줌마가 다 꾸민 거네.
상황은 엉뚱한 방향으로 치닫기 시작했습니다. 이장님이 말리려고 해도 상호의 목소리가 너무 컸어요. 박노인의 유산이 뭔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사람들의 눈빛은 이미 누가 이득을 보냐에 꽂혀 있었어요. 그날 이후로 마을은 서서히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순자가 뭔가 안다. 유언장 조작된 거 아니냐. 박노인 살아생전 누구 만났을까. 이런 말들이 돌기 시작했죠. 금고가 열리고 나서야 박노인의 죽음이 정말 시작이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금고가 열린 날 이후로 마을 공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집 밖을 나가면 사람들끼리 작은 무리로 서서 낮게 속삭이는 모습이 자꾸 눈에 띄었어요. 누가 봐도 내 얘기를 하고 있었죠. 순자가 뭔가 알고 있는 거라던데 유언장 말이 너무 깔끔하잖아. 박노인이 왜 하필 순자를. 이런 말들이 마을 전체에 퍼진 냄새처럼 떠다녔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장 보러 나가려는데 마을 회관 앞에 사람들이 잔뜩 모여 있길래 나도 모르게 발길이 멈췄어요. 가까이 가보니 이장님 옆에서 상호가 큰 소리로 떠들고 있었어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유언장 너무 순자 아줌마한테만 유리하잖아요. 공책도 그렇고 이거 100% 조작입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럴 수도 있지? 아무리 그래도 이건 이상해. 박노인이 죽기 전에 누굴 만났는지가 중요해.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불붙듯 퍼지더군요. 나는 너무 당황해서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어요. 상호는 나를 보자마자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외쳤어요.
여기 당사자 왔네. 순자 아줌마, CCTV에 나온 사람 아줌마 맞죠?
사람들 시선이 한꺼번에 내 얼굴로 쏟아졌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니에요. 난 그날 아무 데도 안 갔어요. 집에서 혼자 있었어요. 상호가 또 소리를 질렀어요.
그걸 누가 믿어요? 박노인이 죽기 바로 전날 누가 찾아왔다잖아요. 누구겠어요? 마을에서 그 집 드나든 사람 순자 아줌마밖에 더 있어?
그 말이 떨어지자 사람들 얼굴이 이상하게 변했어요. 의심, 불편함, 그리고 탐욕. 누군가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돈이 걸리니 사람 마음이 변한다더니 역시 선의로만은 안 보였어. 한마디 한마디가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어요. 그때 이장님이 나를 감싸며 말했어요.
상호야, 근거도 없이 그런 소리 하면 큰일 난다. 지금 경찰에서 조사하고 있어.
그런데 상호는 멈추질 않았어요.
그래요. 그래서 더 수상한 거라니까요. 박노인이 죽기 전에 누구를 만났는지 CCTV에 나오면 끝나는 문제라고요. 난 지금 그걸 기다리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 말에 또 한 번 술렁거렸어요. 마을 전체가 무언가 폭발 직전처럼 불안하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에 혼자 앉아 있는데 문 밖에서 누군가 작은 소리로 떠드는 게 들렸어요. 순자 아줌마가 금고 비밀번호도 알았대. 밤에 그 집 들락날락했다는 사람도 있대. 자식도 없는 노인이었으니 노린 거지. 누가 한 말인지 몰라도 뼛속까지 시려오더군요. 나는 소리도 지르지 못한 채 그냥 조용히 문을 바라봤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빨리 변하는구나. 그 생각이 가슴 깊이 내려앉았어요. 그리고 다음 날 아침 경찰이 마을로 찾아왔어요. 사람들이 금방 몰려들었죠. 기다리던 순간이라도 된 것처럼 경찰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CCTV 영상. 누군가의 모습이 확인됐습니다.
순간 상호가 휘파람을 불며 말했어요.
자, 이제 끝났네. 누군지 말해보세요.
사람들 숨이 멎은 듯 고요해졌습니다.
경찰은 사람들을 천천히 훑어보며 말했어요.
박영호 씨가 돌아가시기 전날 그 집을 마지막으로 다녀간 사람은
잠시 뜸을 들이더니 이어 말했습니다.
순자 씨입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동네가 진짜로 뒤집어졌어요. 수군거림, 욕설, 놀람, 누군가의 비웃음, 수십 개의 시선이 날카롭게 나를 겨눴습니다. 그리고 나는 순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정말 숨이 멎을 정도로 충격이었습니다. 경찰이 박영호 씨 집을 마지막으로 다녀간 사람은 순자 씨입니다. 라고 말한 순간 정말로 동네 전체가 한꺼번에 나를 덮쳤습니다. 거봐, 내가 뭘 했어. 역시 그랬네. 돈 때문에 그런 거였어? 아이고, 이럴 줄 알았다. 웅성임이 아니라 그날은 정말 사람들 목소리가 비난으로 모여 폭풍처럼 몰아쳤어요. 상호는 사람들 앞으로 나와 팔짱을 끼고 비웃더군요.
순자 아줌마, 이제 좀 말해보시지. 그날 왜 갔어요? 유언장 아줌마가 만든 거죠?
나는 손을 떨며 말했어요. 아니에요. 그날 박영호 씨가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몸이 너무 안 좋다고. 그래서 잠깐 들른 것뿐이에요. 하지만 누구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전화? 증거 있대? 그런 소리 누가 못해. 박노인 돈 노린 거잖아. 비난이 점점 커지고 사람들이 점점 내 쪽으로 다가오는데 그때 경찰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잠시만요. 아직 조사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멈춰섰어요. 경찰은 서류를 꺼내 들고 말했습니다.
CCTV 순자 씨가 집을 방문한 모습만 나왔지 금고를 건드리거나 이상한 행동을 하는 장면은 없습니다.
상호가 소리쳤어요.
그건 카메라가 없는 다른 방에서 했겠지?
경찰은 상호를 빤히 쳐다보더니 차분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그리고 금고 비밀번호가 순자 씨 생일이라는 말이 있었죠?
사람들 표정이 다시 흔들렸습니다.
그래, 그것도 수상하잖아요.
상호가 소리쳤죠. 그 순간 경찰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비밀번호는 순자 씨 생일이 아니었습니다.
순간 마을이 조용해졌어요.
그럼 뭐였는데요?
상호가 당황해서 묻자 경찰은 서류를 보여주며 말했어요.
비밀번호는 박노인이 평생 사용하던 보험증 번호였습니다.
사람들 표정이 일제히 헛웃음처럼 일그러졌습니다. 경찰은 말을 이어갔어요.
그리고 유언장 필적 감정 결과 박영호 씨 본인이 직접 쓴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숨을 깊게 내쉬었어요. 몸이 풀리면서 다리가 떨릴 정도였죠. 그런데 경찰이 마지막으로 한 말이 이 모든 갈등을 뒤집어 버렸습니다.
유언장 뒤쪽에 박영호 씨가 직접 남긴 메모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아무도 보지 못한 종이었죠.
사람들이 고개를 기울여 경찰의 손에 들린 종이를 바라봤습니다. 경찰은 종이를 펼치며 천천히 읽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나를 사람으로 대해준 사람은 김순자 하나였다. 가진 것은 많지 않지만 이 고마움은 전하고 싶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순간적으로 누군가의 꿀꺽 삼키는 소리가 들렸어요. 상우 얼굴은 순간 하얗게 질렸고 뒤에서 수군거리던 사람들은 말을 잃은 듯 침묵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여기서 끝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박영호 씨가 돌아가시기 전날 순자 씨를 불러 마지막 부탁을 했다는 통화 기록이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휴대폰 통화 내역을 보여주고 말했습니다.
박노인은 몸이 너무 아파서 마지막으로 한 사람만 부르고 싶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천천히 나에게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엔 비난이 아니었어요. 당황, 미안함, 죄책감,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들이 뒤섞였죠. 상호는 그 자리에서 말을 잃은 얼굴로 서 있었어요. 경찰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그러니 근거 없는 의심이나 비난은 삼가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경찰은 서류를 정리해 들고 조용히 마을을 떠났습니다. 남겨진 건 침묵뿐이었어요. 사람들은 차마 나와 눈을 마주치지도 못했습니다. 누군가 흘린 작고 떨리는 한마디만 정적 같은 공기 속에 남았죠. 우리가 너무 앞서갔네. 그날 마을은 누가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시선을 피하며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어요. 진짜 절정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걸. 박노인의 마지막 선택이 이 마을을 더 크게 뒤흔들 또 다른 이야기를 남겨두고 있었으니까요. 경찰이 떠난 뒤 마을은 이상할 만큼 조용해졌습니다. 누구 하나 내게 다가오지 못하고 누구 하나 말을 걸지 못하고 그저 서로 눈만 피하고 지나가더군요. 그 침묵 속에서 내 마음도 복잡했습니다. 억울했던 순간들, 사람들 눈빛, 상호가 내뱉던 말들, 그 모든 게 마음속에 덩어리처럼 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며칠 뒤 이장님이 조용히 내 집을 찾아왔습니다.
순자 아줌마, 정말 미안하네. 마을 사람들이 너무 앞서갔어.
나는 작은 미소만 지었어요. 인간이 그렇죠 뭐. 돈 얘기 나오면 마음이 어지러워지니까요. 이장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한 가지 종이를 내밀었어요. 고인의 유산 처리 서류였어요.
이제 이 돈은 아줌마 몫이오. 법적으로도 문제없고 박노인 뜻이니 받아두는 게 맞아.
나는 종이를 오래 바라봤습니다. 그 돈, 큰 돈도 아니었지만 그 사람이 마지막까지 마음을 다해 남긴 흔적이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박노인이 마지막으로 앓던 목소리가 귀에 울리는 듯 했습니다. 순자 씨, 고맙소. 나는 종이를 천천히 접어 말했습니다. 이장님, 이 돈 제 이름으로 두면 마을에서 더 시끄러워질 겁니다. 이장님이 놀라서 물었어요.
그럼 어떻게 할 생각이오?
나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박노인 이름으로 마을 어르신 돌봄 기금 만들어요. 살아생전 외롭게 지냈잖아요. 그분 이름으로 온기가 남으면 그게 그분한테도 마을한테도 좋은 게 아닐까요? 이장님은 말없이 내 손을 꼭 잡았습니다. 며칠 후 마을 회관에 작은 안내문이 붙었습니다. 박영호 어르신 추모 돌봄 기금 설립 김순자 기부. 그 종이를 바라보는 사람들 얼굴에는 부끄러움과 후회가 섞인 표정이 떠올랐습니다. 상호도 그 앞에 서 있었어요. 어깨가 축 처진 채로 잠시 망설이더니 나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순자 아줌마, 내가 너무 경솔했어요. 미안해요. 나는 조용히 웃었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 누굴 오해할 때도 있죠. 나도 그럴 거고. 그 한마디에 상호 눈가가 빨개지더군요. 시간이 조금 흐른 뒤 나는 박노인의 집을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러 갔습니다. 낡은 의자, 오래된 라디오, 자잘한 생활 흔적들, 그리고 그 공책이 있던 서랍을 열었을 때 작은 편지지 한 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박노인의 글씨였어요. 사람이 나이 들면 남기는 게 많지 않더이다. 가진 건 없어도 고마운 마음 하나는 남기고 갑니다. 순자 씨, 감사합니다. 그 글을 읽는데 눈물이 그냥 흐르더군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유산은 돈이 아니라 마음이었구나. 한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오래 남아 또 다른 온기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화려한 사건 같아 보여도 결국 남는 건 사람이 사람에게 보여주는 작은 따뜻함이더군요. 우리 시니어 가족 여러분, 나이 들수록 서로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게 가장 큰 유산인지도 모릅니다. 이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사연도 꼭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